그래서 일단은 코이님이 이제 신경망을 클래스로 만들어서 이제 예시적으로 조금 작은 데이터를 넣어봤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진짜 예시 데이터를 조금 좀 크게 만들어서 실제 데이터는 아니지만 아무튼 만들어서 그걸 신경망에 한번 돌려보고 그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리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조금 설명하는 부분으로 저는 이해를 했고 그 부분을 조금 step by step으로 같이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 팔 점 일이 이제 학습 준비에서 데이터 만들기 부분인데요. 어, 일단은 그 이게 먼저 뒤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은 일단은 데이터가 저희가 이제 엑스와이를 이제 임의로 정의를 할 겁니다. 엑스와이를 임의로 정의를 할 건데 x는 sample sort 해서 어 일에서 백까지 정의를 할 거고요. 이게 이거를 정의를 하면은 어떤 값이 생성이 되냐면은 어머나, 아, 네. 그래서 일에서 백까지의 샘플 데이터가 생성이 되고요. 어, 그리고 이 생성된 X 데이터를 바탕으로 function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x에 삼십에 sin 영 점 일에서 x 곱한 거를 이제 function을 만들고 이 y 펑션에다가 이 OR norm, 즉 어, 정규 분포에 의한 이제 랜덤 값을 넣어서 이제 y에 넣어주는 거예요. 이 과정을 다시 R로 보여드리면은 function이 f로 정의돼서 그 y에 fx 플러스 오 플러스 r norm 백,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normal 분포에 의해서 나오는 그 랜덤 값들 그리고 그거를 곱하기 오 한 거. 그래서 그게 이제 fx 앞에서 정의한 f 함수에서 이제 x라 x 그러니까 일에서 백까지 값을 넣어서 저희가 y를 생성을 한 거고요. 그 y 값이 현재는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x, y만 지금 어떻게 나왔는지 잠깐 머리에 넣어주시고 x, y가 아, 백일에서 백까지의 값에서 어떤 함수에 의해서 y 값이 어, 특정하게 지금 백 개가 나왔다라는 걸 일단 머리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밑에를 잠시 보시겠습니다. 밑에를 잠시 보시면은 x, y의 지금 포인트만 한번 보실게요. 포인트만 보시면은 어, y 저희가 정의한 x, y를 이제 점으로 찍어 보면은 이런 형태로 지금 그래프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있는 시각화를 이제 방금 보신 시각화를 제가 직접 또 RStudio에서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지금 시각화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즉 x는 일에서 백까지, y는 저희가 봤던 여기 있는 y 값들이 이제 매핑돼서 찍혀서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희가 보통은 이제 신경망을 적용한다는 뜻은 저희가 회귀직선을 적용하면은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좀 비선형 관계에 있는 매핑되어 있는 것들도 이제 직선으로 저희가 회귀하는 이런 라인을 그리게 되는데 어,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이것도 유의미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은 이거는 비선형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 모델이 적합하지 않다라고 저희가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각화를 통해서. 근데 이제 신경망 모델을 사용하면은 이런 회귀 직선을 하나 긋는 이런 모델링보다 좀 더 나은 정도의 모델링을 할 수 있다. 지금 이거를 저희가 관점으로 보게 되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결과적으로 어, 저희의 신경망 모델이 이제 저희가 이제 시각화를 했을 때 이렇게 선을 따라가서 이렇게 모델링을 하게 된다. 결과적으로 이거를 저희가 이제 전체적인 그림을 넣고 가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저희는 지금 X, Y 데이터를 지금 정의를 했고요. 어, 회귀직선으로 모델링 했을 때 잘 맞지 않는 거를 저희가 신경망을 썼을 때, 신경망을 썼을 때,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모델링이 잘 되게 만들 것이다. 이 과정을 저희가 지금 R 코드랑 이제 이상님 블로그다운, bookdown 내용으로 조금 따라가 볼 겁니다. 네. 그래서 다시 이제 처음부터 돌아오면은 어, X 값과 Y 값을 정의를 했고 어, 이것을 바탕으로 저희가 어, 시각화를 만들었습니다. 시각화를 만들었다는 거는 이제 X geom point P 값에 이제 저희가 geom point를 해서 넣었고요. 거기다가 지금 geom line, 이제 라인을 하나 같이 그려보는 거예요. 라인을 그려보면은 어, 현재는 어, 이렇게 라인이 그려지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여기에 회귀직선을 그어보면은 지금 이렇게 라인이 그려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래서 이제 이것의 해석에 대한 내용을 이제 이상님이 조금 풀어 넣으신 거고요. 그래서 신경망과 블랙박스라는 내용으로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이제 방금 보신 자료가 이제 함수가 이제 비선형성을 띈다는 것을 저희가 이해를 했고, 회귀직선이 이제 이 비선형성을 확실하게 잡아내지 못한다는 거를 저희가 발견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위해서 저희가 신경망을 쓴다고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고요. 근데 이게 다만 이제 해석적인 측면에서 신경망 자체가 회귀직선처럼 명확하게 설명이 되는 부분이 아니라 어, 비선형성을 잘 다뤄서 예측력은 좋지만 해석력 자체로는 어, 해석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저희가 블랙박스 모형이라고 부른다라는 내용을 설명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메인은 저희가 이제 신경망 학습을 직접 해서 어, 어떻게 이 신경망이 지금 관찰한 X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 모델링을 잘 하는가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과정은 손실함수를 최소화시키는 신경망의 모수를 찾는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어, 찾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내용을 RStudio로 같이 따라가 보시면은 어, 신경망 학습을 위해서 torch라는 네,
상민님, 죄송한데 코드 한, 한 사 포인트만 더 키워주세요. 좋습니다.
네, 어, 라이브러리는 torch를 일단 먼저 부르고요. 어, 그 다음에 시드를 고정하기 위해서 이제, 이제 시드를 고정하고, 이 시드를 고정한다는 것은 이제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어떤 랜덤한 값을 내더라도 조금 어, 정해진 랜덤 값을 나오게 이제 조금 난수를 좀 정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신경망 클래스를 정의를 하는데요. 이게 앞에서 코니님이 설명했던 그 클래스 부분이에요. 다만 좀 다른 거는 여기는 hidden layer가 이제 세 개가 있다는 거죠. 세 개가 있고, 그리고 output layer가 있고, 이제 tan h라고 되어 있는데,
tan h라고 하는 게 activation 함수의 다른 다른 종류예요. sigmoid랑 그다음에 hyperbolic tangent. 네.
네,
앞에서는 제가 그걸 두 줄로 썼는데 사실 그 두 줄로 안 쓰고 이렇게 한 방에 써도 상관이 없어서 그냥 그렇게 썼습니다.
네.
네.
아, sigmoid 함수의 대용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sigmoid 함수 대신에 이제 다른 이제 활성화 함수를 사용하는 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순전파 함수 부분이 똑같이 정의가 됐고, 앞에는 이제 layer가 는 상태에서 똑같이 클래스가 이제 정의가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어, 현재는 지피유가 어, 안 올라가 있어서 이제 CUDA is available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씨피유로 사용을 했고요. 어, 그리고 이제 TensorFlow 이제 xTensor 부분에 이제 torch tensor를 이용해서 아까 저희가 정의한 x 일에서 백까지의 수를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 x 텐서가 이제 만들어지겠죠. 랜덤하게. 그리고 y tensor 역시 저희가 앞에서 정의한 y 값에 의해서 y 텐서가 만들어져 만들면은 이제 y 텐서를 보시는 바와 같이 정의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x tensor, y 텐서를 정의를 했고 이제 glut 라이브러리 아까 코닝님이 설명하셨던 것처럼 어, 벡터 형태로 이제 변수들을 정의를 할 수 있게, 즉 일은 D in에 십은 H에 일은 다시 D out에 넣을 수 있게 이제 정의를 한 다음에 이제 mynet에 이제 클래스 정의한 내용을 집어넣어 주면은 mynet은 이제 hidden layer에 스무 개 파라미터, 백십 개 파라미터, 백십 개 파라미터 정의됐고 십일 개 파라미터에 이제 tanh 가 쓴다 이런 내, 내부의 정보들을 이제 반환을 해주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mynet 함수가 정의가 된 겁니다. 이제 신경망을 정의를 한 거예요. 신경망을 정의를 한 거고 그러면은 이제 이 신경망을 이제 어, 학습을 시키는 건데 이제 학습을 시키는 방향은 저희가 아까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제 손실 함수 최소화, 최소화라는 개념을 적용해서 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실 함수 최적화의 방법은 어, 현재는 어, mean squared error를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지금 정의가 되어 있고요. 이 내용이 어려우시면은 그냥 이런 수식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손실 함수라는 게 있어요. loss function이라는 게 있는데 loss function을 어쨌든 최소화한다. 그러니까 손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이 신경망이 계속 학습을 한다라고 그냥 머리로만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개념적으로는 이 엠에스이, 엠에스이, 그 엠에스이를 지금 엠에스이가 지칭하는 게 지금 이겁니다. 이게 y hat과 즉 y의 예측값과 yi 즉 실제 값의 차이, 이 차이를 최소화한다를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최소화하는 함수를 정의를 하고요. 이제 정의된 함수가 이제 아래에 있는 이 수식에 의해서 구현이 되는 겁니다. 아예 아래에 있는 이 for문에 의해서 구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먼저 loss를 loss를 정의를 해요. loss를 정의를 하면은 영을 오만 번 해서 이제 store loss에 영이 이렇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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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곱하기 오만 개 정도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값이 store loss에 저장이 되면은 이 store loss에다가 이제 for문에 의해서 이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이제 값들을 계속 업데이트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제가 차례차례 step by step으로 좀 알려드리면은 이 zero gra, grad가 제가 뭔지는 정확하게 이해는 못했는데 이게 아마 저기 챕터 육 부분에 있는 어 그 자동 미분 함수 그거 맞나요? 네, 그 내용 같아요. 그래서 그 자동 미분 함수를 이제 이용해서 아웃풋을 내고 그 다음 그 아웃풋에 의한 loss, loss를 이제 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backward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실제로 나왔던 예측값, 그러니까 저희가 이, 이 optimizer 마이넷으로 이제 마이넷을 이용해서 내, 내놓은 그 예측값, y hat 값이, y hat 값이 이 loss function을 거쳐서 이제 실제 값과 비교를 하는 거죠. 실제 값은 저희가 맨 처음에 정의했던 맨 처음에 정의했던 요 y 값, 이게 실제 값이죠. 이 y 값과 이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비교를 해서 이거를 backward라는 함수를 이용하면은 이게 역전파에 대한 내용 같아요. 이 오차가 어, 줄어드는 방향으로 계속 for문을 통해서 이 내용을 업데이트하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함수를 정확하게 몰라서 이거를 엄밀하게 좀 설명 못하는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store loss 값을 이제 반복할수록 이 store loss 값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지금 업데이트가 제가 오래 걸려가지고 실제로 해보니까 그래서 조금 내용을 복사를 해놓은 걸 보여드리자면은 이 loss 값을 이제 이 for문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했을 때 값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 epoch가 오천이 됐을 때 어, 현재 사- 상황을 알려주고요. 만이 됐을 때 알려주고 그리고 오만이 됐을 때 최종적으로 이 값이 되었다라는 걸 알려줍니다. 즉, 이 for문이 반복될수록 이 loss 값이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드는 거죠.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어, 최종적으로는 이제 plot을 한번 그려보면은 store loss 값이 처음 epoch에는 위에 있다가 loss가 위에 있다가 이제 갈수록 시간이 이제 갈수록 저희가 for문을 반복해서 이제 loss를 차이를 줄여 나갈수록 나중에는 이제 loss가 이제 최소화되는 겁니다. 그 최소화되는 값을 얘가 이제 찾는 거고요. 그리고 이 찾았을 때 저희가 직접 시각화를 해보면은 아, 이 loss에 대한 이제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그 이 신경망의 모델이 이제 지금 파란 선으로 지금 표현된 것 같은데 파란 선으로 이렇게 x 값을 잘 추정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과정은 신경망을 통해서 저희가 회귀 직선으로 정확하게 적합하지 못했던 그 데이터의 내용을 신경망이 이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는 과정을 따라가면서 이제 점점 이 데이터 시각화 모델에 맞게, 즉 데이터의 이제 모양에 맞게 점점 학습을 이제 해나간다라는 내용이고요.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보셨을 때는 아, 이 신경망에 있는 내용들이 이제 처음에 제가 X, Y를 정의를 했고 이제 저희가 이제 신경망 클래스를 정의를 해서 이제 신경망이 작동을 이제 하다가 이제 손실함수 이제 최소화라는 이 방법을 통해서 어 이제 이 loss function이라는 개념이 들어오게 되고 loss function을 최소화하면서 이 신경망 이제 모델이 이제 반복하다 보면은 어 저희가 이제 이 신경망이 최적화된 값을 찾아가게 된다. 이 과정에서 순전파와 역전파를 이제 반복하면서 최적값, 즉 weight의 최적값을 찾아가게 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혹시 제가 틀리게 말했거나 아니면은 조금 추가할 부분이 있으면은 이제 질문하실 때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